서브컬처 연기 집단 한울.
선생님은 장래희망이 뭔가요?
내가 지금 너한테 그런 질문을 받아도 되는 나이일까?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나 참.
묻지 말란 소리잖아. 네 진로 얘기하는데 내 장래희망이 왜 나와? 지금 넌 뭘 말해도 꿈이 될 수 있는 나이야. 성적이 좋든 나쁘든 찾아보면 할 수 있는 일이 널리고 널렸다고. 백지라니, 적을 내용이 없다니. 10대의 수치다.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럼 찾아보란 말이야. 네 미래는 네가 진지하게 생각해야지.
선생님은 선생님이라서 즐거우세요?
뭐 임마?
별로 안 즐거워 보이는데.
남의 인생을 함부로 판단하지 마.
재미가 없어요. 뭘 해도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너 학교 공부에는 별로 뜻이 없지?
전혀!
그런 말이다. 동아리를 한번 들어가 보는 게 어떻겠냐? 내가 너 같은 애들 많이 봤지.
동아리요?
우리 학교가 동아리 많기로 유명하잖아? 2학년이라 받아주는 데가 많진 않겠지만 흥미있는 곳에서 한번 활동해보면 네 진로에 도움이 되지 않겠냐?
싫어요.
아니 왜?
재미없어 보이니까!
해보지도 않고 재미가 있네 없네 네가 어떻게 알아?
아파.
애늙은이 같은 소리만 하고 있네. 어디든 좋아. 다음 주까지 어디든 동아리에 가입해놔.
웃기고 있네. 내가 왜 그 말을 듣냐? 남의 일이라고 쉽게 말하지 말라고.
아, 미니 녀석. 여자애랑 같이 있다.
응?
개빵 이쁘다. 1학년인가?
뭔가를 전해주는데? 저게 뭐지?
도시락 아니야?
미소녀한테 도시락까지 받고 부러워 죽겠다. 소개시켜달라고 할까?
혹시 여자친구 아니야?
전에 사귀는 사람 없댔어.
그걸 믿냐?
오! 여길 봤다!
우와,
우와, 뭐야?
뭐야? 설마 우리한테?
설마 우리한테?
우리한테?
가 아니구나.
차련, 너랑도 아는 사이야?
그래.
미니랑은 무슨 관계냐?
각별한 사이지. 역시 그런 거야?
부러운 자식.
멍청이들.
어, 저것 봐.
뭔가 티격태격한다.
사랑 싸움?
아, 미니 저 자식 여자를 때리다니 무슨 짓이야? 가만 안 둔다. 감히 미소녀를.
이 오빠가 미쳤지? 여동생한테 손을 대다니 죽을래 진짜.
응, 응?
걔 도시락도 싸왔더니 어? 이 오빠가 말이야 어?
이거 미나가 전해주래.
어, 고마워. 머리 괜찮냐?
웬 도시락?
그 녀석! 고등학생이 되면 좀 달라질 줄 알았더니 변한 게 없어.
왜 그런 기대를 해?
누구 말하는 거야?
내 동생 이번에 이 학교에 입학했거든.
어머나, 동생이 도시락 만들어준 거야? 감동적이다.
감동은 무슨? 내용물을 한번 보고서 말해.
테마, 벌레, 목숨 그 끈질김에 대하여. 재료, 밥, 콩자반.
그래도 련이 도시락은 뭔가 화려한걸? 컬처 쇼크다.
테마, 마음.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그것은 바로 사랑. 재료, 밥, 케첩.
난 케첩이 싫어.
이건 차별이야. 왜 항상 이 녀석 도시락만 호의적으로 만드는 거냐고. 내 건 먹을 수도 없잖아.
마찬가지야. 글쎄다. 신뢰성의 차이가 아닐런지?
너한테 그런 소리 들을 이유 없거든?
하리야, 먹을래?
내 거도.
사양할게.